네, 안녕하세요. 은애의 소반입니다. 네, 오늘은 동태전입니다. 네, 누구나 쉽게 할 수 있는 동태전이죠. 네, 일단 그 동태포 뜬 거에다가 소금을 톡톡 뿌려 놓고요. 네, 이제 밀가루를 그 위에다가 가을바람처럼 솔솔 뿌려 놓습니다. 가을바람 지나가듯이 말이죠. 네, 이제 계란을 이제 풀어 놓고요. 네, 껍질 하나 떨어진 거는 건져내고요. 네, 이렇게 솔솔 이제 그 응어리진 거를 이렇게 풀어주고요. 여기다 이제 적셔서 밀가루에 이제 그 버무린 그 동태포를 네, 여기다가 이렇게 적셔서 네, 뜨거운 팬 센 불입니다. 네, 식용유를 두르고요. 이제는 약불을 유지를 한 상태에서 하나씩 하나씩 올려줍니다. 네, 지금은 이렇게 풀어주고 있어요. 네, 그런데 이제 식용유를 두른 팬에 올라가면 이렇게 맛있게 살아납니다. 노릇노릇하게 약불로 누구나 할 수 있는 아주 쉽고 간단한 네, 동태전입니다. 가급적 식용유는 좀 넉넉히 두르고요. 동태포가 처음에 너무 그 물기가 좀 있을 때는 네, 이제 키친타올을 이용해서 조금 톡톡 두드려 준 다음에 소금을 뿌려주는 것도 잊지 마시고요. 네, 이제 이렇게 또 식용유를 추가하고요. 중간중간에요. 네, 이렇게 이제 그 동태전을 부쳐가지고 네, 소반에다가 올려서 소반에다가 올려서 막걸리하고 먹으면 딱 좋겠어요. 맛있게 익어가는 소리가 네, 동네 사람 다 모이게 생겼고요. 네, 쉽고 맛있는 집밥. 오늘은 동태전이었습니다. 누구나 할 수 있는 쉽고 맛있는 집밥이었고요. 네, 오늘도 맛진 시간 되세요.